부정 탈 때도 소금을 쓰고 탈날 때도 소금을 쓰고 귀한 걸 쳐서 내 몸에 상처난 걸 순식간에 떼어내겠다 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새 집으로 이사 왔는데 탈난 것 같아. 소금 주머니 현관 입구에 딱 한 2, 3일 둬. 그거 딱 치우면 돼. 이 정도 시즌에 이 정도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먹는 걸 관장하는 주방이 부엌이 탈났다는 뜻이거든. 그럼 부엌을 소금물로 싹 나는 그냥 닦아. 우리 사업장에 누가 상가집 갔다 오고 나서 또 자꾸 사업장에 문제가 생겨.
소금 활용 방법? 소금 막 집어 던질 때 쓰는 거 아니에요?
그치. 부정 칠 때도 쓰고 귀신 쫓을 때도 쓰고. 근데 왜 하필 소금일까?
상처 난 데다가 소금 뿌리면 막 아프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 예, 예.
소독되는 역할을 하니까 향균작은.
그런 것처럼 귀신도 약간 상처 나 있으니까 거기에 소금 뿌리면은 아파서 도망간다.
따끔해서 도망갈 수는 있지. 그리고 예전에는 소금이 참 귀했어. 잘 사는 집만 소금 단지가 있었지 못 사는 집은 소금 단지 자체가 없었으니까. 귀한 걸 쳐서 내 몸에 상처난 걸 순식간에 떼어내겠다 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오히려 팥은 없는 집도 팥은 많았거든. 근데 소금은 정말 귀했던 식재료 중에 하나. 그러면 부정 탈 때도 소금을 쓰고 탈날 때도 소금을 쓰고, 우리가 원래 사람 죽어서 송장을 닦을 때 소금물로 닦았어. 소금을 가마에 사서 딱 두면 옛말에 맞바람이 불면 소금이 운다라는 말이 있어. 이게 바람이 한쪽 방향으로 불 때 말고 맞바람이 불면 소금이 울어서 밑에 간수가 빠져. 이 간수를 뭐 스댄 같은 데다 받아놓고 야를 화장실 소독할 때도 쓰고 또 송장 닦을 때도 썼단 말이야. 그리고 옛날에 애기 유산할 때 낙태할 때도 이 소금물을 마셨어. 옛날 낙태 기술이 없었을 때. 이게 소금이 이렇게 귀해. 음식할 때도 쓰지만 두루두루 써먹을 수 있고, 우리가 옛날에 우리나라가 흙집 지었잖아. 흙집 지었을 때 구들장 맨 위에 까는 게 숯 다음에 소금이었어. 벌레들 끌지 말으라고. 한번 벌레가 끌면 흙집은 무너지니까. 그럼 소금을 침으로써 야네들이 벌레가 더 이상 끼지 않고 계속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구들이 따뜻해. 그러면 우리가 귀신 탈날 때 쓰고 뭐 동토날 때 쓰고 부정 탈 때 쓰고 차고사 지낼 때도 타이어에다가 소금 뿌리잖아. 차고사 지낼 때도 뿌리고 갑자기 사람이 죽었을 때도 뿌리고 죽거나 시체 송장 닦을 때도 염친다는 말이 소금으로 닦는다는 뜻이거든. 근데 지금은 소금을 쓰지 않고 이제 알코올 좋은 게 나왔으니까 그걸 쓰지만, 게 소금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많은 걸 담당해. 만약에 내가 새 집으로 이사 왔는데 탈난 것 같아. 그럼 소금 주머니 현관 입구에 딱 한 2, 3일 둬. 그거 딱 치우면 돼.
그 치우고 그거는 아 그냥 먹어.
그냥 나 음식으로 써먹어. 대신 먹던 걸 주진 않지. 새로 사서 두고 괜찮아진 것 같아. 그럼 이제 야를 이제 음식으로 쓰려고 이제 주방으로 옮겨놓지. 그게 새로운 항아리에는 새 소금이 있고, 이제 썼던 소금은 내가 이제 기존에 사용할 단지로 이제 옮겨놓는 거지. 그렇게 이제 쓰기도 하고.
또 현관 말고 또
화장실에서 두기도 하고 부엌에다 두기도 하고.
그럴 땐 어떨 때 이렇게 소금을 활용할까요?
만약에 내가 갑자기 손님이 줄었어.
네.
아니면 먹는 게 탈난 것 같아. 아, 이 정도 시즌에 이 정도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그러면 내가 먹는 걸 관장하는 주방이 부엌이 탈났다는 뜻이거든. 그럼 부엌을 소금물로 싹 나는 그냥 닦아. 락스 해도 되는데 난 그냥 소금물로 닦아 편하게. 뜨거운 물 딱 조금 부어놔서 소금을 다 녹으면 그걸 행주 묻혀가지고 한번 싹 그냥 소독한다는 느낌? 싹 닦아내기도 하고. 화장실도 한 번씩 그렇게 해. 나랑 상관없이 어떤 친구들이 와가지고 내 안방에 있는 화장실을 써. 그러면 어떤 친구가 쓰고 나가면 되게 이상한 냄새가 나는, 그럼 그 친구 탈났다는 뜻이거든? 근데 굳이 내가 먼저 말해주고 싶지는 않아. 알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저 무당은 맨날 이런 얘기만 하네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나는 소금 딱 뜨거운 물에 한번 해서 싹 그냥 닦어 소독한다고 생각하고 닦는 거지. 우리 병원에서도 소독 한번 사람 빠져나가면 싹 소독하는 것처럼 그 원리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두루두루 써, 솔직히. 그게 내 차 트렁크에는 소금이랑 팥이랑 엄나무랑은 꼭 있지.
또,
어떤 기도터를 갔는데 탈난 것도 있거든.
네.
응.
또 이제 소금을 또 집안 말고 이제 사업장에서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응. 응.
이 사업장에서도 또 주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만약에 우리 사업장에 뭐 계속 싸움을 하거나 오는 직원들이 속썩이거나 아니면 뭐 누가 상가집 갔다 오고 나서 또 자꾸 사업장에 문제가 생겨. 그러면 난 들어가는 입구에 소금 단지 하나 조그만 거 놓으라 그래. 일반 단지. 눈에 확 띄는 거 말고 있는지 없는지 모를 것 같이 놀아 요 말이지. 확 띄게 말고. 그리고 아 괜찮아졌어. 그럼 그 소금 치워. 집에 갖고 와서 쓰면 돼. 대신 단지만 또 더 빈 단지로. 또 어느 날 또 문제가 생겨. 그럼 또 소금 채워놔. 그러니까 우리 집 입구에는 꼭 들어온 입구에 소금 단지하고 엄나무로 꼭 있잖아.
어,
이따가 한 번씩 치우고. 나도 모르게 저 사람이 상가집을 갔다 왔을 수도 있고 피비린내 나는데 갔다 왔을 수도 있고 방금 합방하고 전 보러 온 사람들도 있어. 그러면 정말 냄새 나거든. 근데 말은 못할 뿐이고 이제 가고 나면 저 소금으로 싹 마당에 한번 싹 뿌리고 이제 빗자루로 싹 쓸지. 그래야지 다음 일에 지장이 없으니까. 솔직히 써먹을 일이 정말 많다는 거지. 그리고 기도터 갔을 때도 귀신 냄새가 막 나. 그러면 트렁크에 있는 팥이랑 소금이랑 딱 꺼내가지고 야를 두 개를 섞어 1대1로. 그래서 봉다리에 담아 갖고 들어가는 길로 내 앞길을 치는 게 아니고 뒤에 계속 치고 오는 거지. 따라오지 말라고. 그리고 치면서 나오는 거야. 그리고 소금이랑 이런 거는 내 정면에다 치는 게 아니야. 그 잘못하면 부정 타니까 내 등 뒤에다가. 내 안 보이는 등 뒤에다가 발끝에다가 탁 치는 거야. 부정 칠 때도. 이게 우리가 어디 굿하거나 할 때 뭐 같은 거 뒤집어 쓰고 뒤에서 막 치는 것처럼 정면에서 치지는 않아. 큰일 나. 그러면 절대 뒷면에서 등 뒤로. 잘못하면 살기로 바뀌니까 등 뒤로. 이게 상가집 갔다 오고 나서 부정 칠 때도 내 엉덩이 밑으로 등 뒤로 탁 내리치지 내 안편에서 정면으로 탁 치지는 않는다는 거지. 절대 등 뒤로. 이게 기도터 갈 때도 내 등 뒤로 따라오지 마라. 나쁜 짓거리 하지 마라고 등 뒤로 치고 오면서 내가 들어가지. 그리고 들어가서 부정 싹 쳐놓고 마지막 팥 사고 네 군데 딱 두고 기도하고 이제 공기가 악해졌나 괜찮아졌나 확인하고 괜찮아진 것 같으면 걷어갖고 오고 안 괜찮아진 것 같으면 한쪽 구석지에 좋게 숨겨놔. 숨겨놓고 다음번에 기도갈 때 그걸 싹 걷어갖고 오지. 거기다 두면 쥐가 끄니까.
싹 걷어갖고 내려와. 그렇게 깨끗하게 하는 거지.